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중국 2023년 경제 살아날까? 예상 성장률 6.5%, IMF 5년 내 4%대 밑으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세계 유수의 경영 전문가들이죠. 그리고 경제 예측학자들이 지금 중국의 경제는 작년보다 살아날 것이다. 작년 GDP 성장률이 3%에 불과했던 것이 지금 5% 중반대까지는 올라갈 것이다 라고 지금 예측을 하고 있어서 이 내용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중국 경제에 가장 큰 타격을 줬던 것이 코로나19의 감염 확산세죠. 이렇듯 거셌던 중국 내 코로나19 감염세가 진정되고 있다라는 분위기입니다. 여기에 소비자 물가지수 그리고 신규 대출 등 경제지표 전반적으로 호전되면서 중국 경기 회복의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상황이죠. 세계 유수의 기관들도 중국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올리는 가운데 지금 골드만삭스는 올해 중국 경제가 6.5%까지 성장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골드만삭스는 세계 중국 경제 성장을 발판으로 글로벌 경제 성장률이 1%포인트 이상 성장할 것으로 내다봤죠. 그래서 세계 눈이 중국에 쏠리는 이유는 중국의 경제 성장이 세계 경제 성장을 견인하기 때문이라고 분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있죠. 아직까지 풀리지 않은 여러 가지 문제들 때문에 IMF가 5년 내에 4% 밑으로 떨어진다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어서 이것까지 한꺼번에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알아볼 내용은 중국 2023년 경제 살아날까? 예상 성장률 6.5%, 이 IMF 5년 내 4%대 밑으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드만삭스는 10월 10일에 보고서를 냈죠. 여기 보고서에서 올해의 중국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기존 5.5%대에서 6.5%대로 1%포인트 상향 조정했습니다. 1%포인트 상향의 배경에는 예상보다 빠른 중국의 reopening 속도, 그래서 경제활동 재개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중국의 경제 성장 전망치를 상향 조정한 것이죠. 골드만삭스의 리서치 부분에 조세프 브릭스 그리고 데베시 코드나니는 이 보고서에서 중국의 reopening과 내수 회복이 올해 글로벌 경제 성장률을 1% 이상 끌어올릴 수 있을 것이라고 점친 것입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조금 눈여겨봐야 될 것은 중국의 reopening, 그래 경제 성장 재개, 특히 내수의 회복에 방점을 찍었다라는 거죠. 중국 내수의 회복이면 지금 세계의 그 유수의 제품들이 많이 중국에서 팔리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한 것입니다.
골드만삭스는 중국의 세 가지 요소가 글로벌 경제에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예상을 했는데요. 첫 번째로 보는 것은 아까 말씀드렸던 내수의 증가, 두 번째로 보는 것은 해외여행, 세 번째는 원자재 수요입니다. 자, 이것이 전체적으로 보면 내수의 증가, 이건 보복 소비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고, 해외여행객 지금 하는데 한국에 지금 아직까지도 그게 안 풀렸죠? 안 풀려서 우리나라가 많은 이득을 못 볼 것이다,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 그리고 원자재 수요입니다. 지금 경제가 풀리기 시작하면서 원자재 수요도 가파르게 성장할 것이고 원자재 가격까지 오르게 되는 영향이 지금 가장 많은 게 중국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먼저 볼 내용은 내수 증가입니다. 이 보고서에 따르면 2023년 중국의 내수가 5% 증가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이 영향으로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대다수 국가들이 GDP의 약 0.4%포인트가 증가할 전망이라는 것이죠. 자, 중국은 최대 소비 국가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물품들이 중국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물건을 만들려고 해도 많은 부품들이 중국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 영향을 주는 것도 상당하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로 보는 것은 해외여행입니다. 중국인 해외여행객의 증가로 인해 중국의 여행수지 적자는 확대되고 이것이 오히려 외국의 GDP 증가로 연결되는 것으로 보고 있는 것이죠. 중국은 2019년 말 코로나19가 발생되기 전까지 줄곧 여행수지 부문에서 적자를 기록해왔던 국가입니다. 이 때문에 중국 해외 여행객의 증가가 세계 GDP 증가에 도움이 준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해외여행을 지렛대로 해서 세계 각국을 지금 억압하고 그리고 이것을 굉장한 무기로 사용을 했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로 보는 것은 원자재 수요입니다. 중국의 경기가 회복이 되면 원자재를 빨아들일 블랙홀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때문에 원자재 가격이 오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특히 원유의 가격이 상승될 것으로 골드만삭스는 분석했습니다. 골드만삭스의 원자재 전략가는 중국 원유 수요가 일일 기준 최소 100만 배럴 늘면서 브렌트유 가격을 약 15달러 올릴 것으로 추산을 했다는 거죠.
10일 런던 ICE 선물거래소에서는 4월 인도분 브렌트유는 86.39달러로 거래가 됐습니다. 현재 글로벌 기관들의 중국 경기 전망을 살펴보면 2022년에 최종 수치인 3.0%보다는 높아 보인다라는 거죠. 지금 그림을 두 개 올려드리는데 중국의 역대 GDP 성장률 추이라고 지금 나와 있죠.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경제 성장률 자체가 지금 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하향이 됐죠. 2020년에는 지금 코로나19 상황이기 때문에 뿍 했고, 이건 눌린 상황이 갑자기 올라와 있는 상황, 그리고 지금 3.0%로 주저앉은 상황을 지금 보게 되는데, 이러한 현상으로 지금 계속적으로 낮아질 것이라고 지금 IMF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또한 글로벌 기관의 올해 중국률 전망치는 골드만삭스가 제일 높은데 6.5%, 그리고 소시에테 제네랄이 5.8, 모건스탠리 5.7, IMF 5.2, 피치가 5.0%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글로벌 기관들의 전망대로 중국 내수의 회복 조짐은 경제 지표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난 10일 중국 국가통계국은 1월 소비자 물가지수를 발표했습니다. 중국은 CPI가 전년 동월 대비 2.1% 상승하며 3개월 내 최고치를 갱신했다고 발표를 했죠. 변동성이 큰 식품과 에너지 부분을 제외한 핵심 CPI도 전년 동월 대비 1% 상승하며 전월인 0.7% 대비 상승폭이 0.3%포인트 확대가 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다른 부분에서 가격이 올랐다. 예, 지금 소비자 물가 자체가 조금 올랐다라는 것은 그만큼 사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수요와 공급 곡선 사이에서 가격이 오른 것으로 보고 있다라는 거죠. 물론 지금 현재 식품과 에너지가 가장 큰 폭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제외하고서라도요. 특히 핵심 CPI의 상승은 소비 회복을 의미한다라는 것입니다. 1월 대출 지표도 예상을 지금 뛰어넘고 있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 1월 위안화 신규 대출은 약 4조 9천억 위안, 한국 돈으로 906조 원으로 집계가 되면서 월간 기준 사상 최대치를 기록한 것입니다. 자, 위안화의 신규 대출이 월간 기준 지금 최대치를 기록했다라는 것은 그만큼 돈을 빌리는 사람의 숫자가 늘었다라고 보게 된다라는 거죠. 2022년 1월과 비교하면 9,227억 위안, 한국 돈으로 약 170조 원이 확대가 된 규모입니다.
이렇듯 위안화의 신규 대출 확대, 이것은 결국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 때문이라고 분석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왕칭, 동팡진청, 스트레이츠도 지금 전체적으로 볼 때 경기 회복 기대감으로 인해 시장 주체의 자금 조달 수요가 커졌으며 정부가 은행의 조기 대출 실행을 독려하면서 1월에 신규 대출이 급증했다라고 분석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하나를 더 분석을 해야 되는데 뭐냐? 정부가 은행의 조기 대출을 독려를 했다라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정부의 독려로 인해서 예상보다 1월에 신규 대출이 더 많아졌다라고 분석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글로벌 투자기관들은 잇따라 중국 경제에 대한 낙관적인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지난 30일 IMF는 세계 경제 전망을 수정 발표하면서 올해 중국 성장률을 기존 발표보다 0.8%포인트 올린 5.2%로 전망을 했습니다. 피치도 지난 8일 소비가 예상보다 빠르게 회복되고 있다라고 하면서 전망치를 4.1%에서 0.9%포인트 상승시킨 5%로 상향 조정했고, 모건스탠리도 지난달 5.4%에서 5.7%로 0.3%포인트 지금 상향 조정하면서 중국 경기의 회복, 이것을 확신하는 분위기라는 거죠. 한편 지난해 중국 경제 성장률은 목표치인 약 5.5%에 못 미치는 3%를 기록한 상황입니다. 그러나 이렇듯 글로벌 경제기관들의 중국 낙관론에도 불구하고 비관론도 만만치 않습니다. Reopening과 중국 최대 명절인 춘제가 맞물리면서 관광과 소비가 예상보다 빠르게 회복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여전히 자동차 등 고가 소비는 주춤했고 부동산은 여전히 침체에 빠져 있다라는 것이죠. 특히 코로나19의 재확산, 아직 지금 코로나19가 잡혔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지만 언제 다시 한번 코로나19가 재확산될지 못하는 이러한 불안감, 그리고 중국 내 부동산 위기 지속이라는 이 두 가지 변수가 지금 중국 경제를 붙잡는 가장 큰 원인이라는 거죠. 특별히 부동산 위기가 더 큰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중국 경제 성장률의 최종치는 3.0%.
당초 목표로 한 5.5% 달성에 실패한 것입니다. 이 배경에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그 여파로 인한 원자재 가격 상승, 여기에 제로 코로나 정책으로 인한 봉쇄로 내수 소비가 급격히 냉각되었다라는 것이죠. 이 때문에 중국 정부는 지난해 대대적인 경기 부양책을 실시했는데, 블룸버그가 추산한 지난해 경기 부양 총액은 약 35조 5천억 위안, 한국 돈으로 약 6,586조 원을 시장에 퍼부었다라는 거죠. 특히 9월부터는 부동산 수요 견인을 위해 부동산 규제 완화책을 마련하는 데 힘을 집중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전히 위기감을 가지고 있는 부동산 시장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이를 기반으로 지난해 하반기에 중국의 GDP가 3%대 성장률을 보이면서 회복했다라는 분석입니다. 여전히 중국의 발목을 잡고 있는 것은 부동산 문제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IMF, OECD, 세계은행 등 국제 주요 기관들이 중국 경제를 막는 뇌관을 부동산의 부실, 코로나19의 재확산으로 꼽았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죠. 부동산 부실이 결국 중국을 깎아내릴 것이다. 그리고 코로나19의 재확산이 언제쯤 될지 이것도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현재 중국은 코로나19에서 벗어난 국민들이 보복 소비로 경기가 회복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소비 수요가 폭증하게 되면 인플레이션의 위험을 도사리게 만들 수 있고, 작년에 많이 퍼부었던 이 시장 경기의 유동성, 이것 때문에 인플레이션 위험이 여전히 중국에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중국은 부동산 냉각기가 길어지고 있어서 인플레이션이 발생해도 선뜻 미국과 같이 금리 인상을 선택할 수 없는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결국 물가 상승의 여파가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고, 이는 부동산 냉각기 장기화까지 연결이 되면서 중국 경제 성장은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비관적으로 바뀔 수도 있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미국의 중국 때리기는 더욱 심해지는 것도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IMF도 중국의 경제 성장률을 5년 안에 4%대 밑으로 떨어질 수 있다고 경고한 것입니다. 지금 올해 중국의 경기 성장률을 5.2%대로 생각을 했었던 지금 IMF가 5년 안에 중국의 경제 성장률은 이전에 10%대를 계속 불렀던 그런 것은 회복하진 절대 못할 것이고 계속적으로 떨어져서 4%대 밑으로 떨어질 수 있다라고 분석한 것이죠. 자, 지금 growth challenges라고 지금 해서 China's growth is expected to slow after the reopening booster 이렇게 지금 나와 있죠. 지금 2022년 지금 이렇게 되어 있죠. 3% 지금 나와 있죠. 그리고 2023년에는 아까 얘기해드렸던 5.2%대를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쭉 떨어진다라고 IMF는 지금 예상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게 GDP입니다. IMF는 중국에 대해서 두 가지, 세 가지, 이 세 가지 이유로 지금 이러한 획기적인 계획이 없다면 떨어질 것이라고 예상을 했는데, 첫 번째로 보는 것은 부동산의 위축, 그리고 두 번째로 보는 것은 인구 감소, 그리고 세 번째는 생산성 증가 둔화. 자, 인구 감소와 생산성 증가 둔화는 지금 같이 겹치는 문제예요. 그래서 인구 감소가 결국 생산성 증가의 둔화로 이끌 것이고, 이 인구 감소를 통해서 중국이 취하는 정책은 임금의 상승을 강제로 지금 하고 있어요. 임금의 상승을 지금 강제로 취하고 있는데, 이게 중국에서 사업을 하고 있는 사람들의 가장 큰 어려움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중국 정부의 획기적인 계획이 없다면 5년 내에 경제 성장률이 4% 밑으로 떨어질 것으로 전망한 것입니다. 올해 경제 성장률이 지금 5%, 5.2%에서 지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5.2%로 예측을 했고, 매년 낮아져서 2027년에는 4% 미만을 기록할 것으로 보인다라는 것입니다. 특히 토마스 헬블링 IMF 아시아태평양 부국장은 지난 2일 브리핑에서 중국 부동산 시장의 경착륙을 경제 주요 외 위험 요인으로 꼽으면서 부동산 위기를 종식시키고 시장 기반의 구조조정을 촉진하기 위한 추가적인 조처가 필요할 것이라고 지적하고 나서고 있습니다. 중국 당국의 부동산 기업과 수요자 대출 지원 등 기존의 정책만으로는 그동안 누적된 부동산 거품과 부실을 털어내기는 충분치 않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작년 말이죠. 수요자에게 대출 지원을 해서 지금 작년에 위안화 대출이 어마어마하게 늘었다고 아까 얘기 드렸어요. 그리고 부동산 기업을 지금 지원을 하는데 이것만으로는 부족하다. 이것만으로는 부족하고 더 획기적인 기획을 하지 않으면 지금 부동산은 더욱더 위태로워질 것이고 이것이 결국 중국 경제를 발목 잡아서 GDP를 낮추는, GDP 성장률을 낮추는 원인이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이러한 IMF의 분석을 비판을 했죠. 잭 젠싱 IMF 중국 이사는 보고서에서 중국 경제는 강한 회복력, 활력, 막대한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라고 하면서 중국의 강한 경제 체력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경제가 비교적 장기간에 걸쳐 중고속 성장을 유지할 것이라고 반박을 한 것이죠. 이렇듯 중국은 지금 저성장으로 진입을 한다고 IMF가 예측을 했는데 이것은 말도 되지 않는다라고 말을 한 것이죠. 부동산 문제에 대해서도 중국 부동산 시장은 전반적으로 순조롭게 운영되고 있으며 위기 상황은 아니다라고 하면서 부동산 시장의 어려움과 금융권에 미칠 잠재적 영향을 과장하는 것은 부적절하다라고 비판을 했습니다. 데이비드 루빈 시티은행 신흥시장 책임자도 최근 영국 파이낸셜 타임즈에 중국의 정부 부채 증가 및 자본 유출 우려 등으로 과거와 같은 적극적인 통화 재정 정책을 통한 경기 부양과 투자 확대가 어려워진 탓에 중국 경기 회복이 세계 경제에 미칠 영향도 작아졌다고 짚었습니다. 지금 현재 한 과연 10년간이죠. 10년간 세계 경기는 성장을 했어요. 누구 때문에? 중국의 경기 성장 때문에 세계 경기가 성장을 했는데 이러한 세계 경기에 미치는 중국의 영향력이 이제는 줄어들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지금 보시면 중국이 저성장 시대로 들어간 것 같습니다. 물론 올해가 작년보다는 성장률이 높을 것이다. 작년에 그렇게 지키고 싶어했던 6% 성장률을 지키지 못하고 결국 그걸 무너뜨리고 5.5% 성장으로 지금 얘기를 했었지만 결국 최종적인 GDP 성장률은 3%에 그쳤고 올해는 지금 with 코로나로 전환을 시키면서 이 성장률을 끌어올리려고 하는데 이 성장률을 끌어올리려고 하는 이러한 것이 결국은 성장을 할 수 있을 것처럼 보이지만 이 보복 심리, 보복 소비 심리와 여러 가지 여행 정책 이러한 것들 때문에 세계 경제를 끌고 가는 게 중국이 되는 것처럼 볼 수는 있지만 이것이 얼마 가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결국 중국은 세계 경기에서 미친 영향력이 이전보다 줄어들 것이고, 또한 G2에서 G1으로 지금 되려고 하는데 미국이 계속적으로 두들겨 패고 있고, 이 미국의 이러한 것들을 간보기 위해서 CATL이 지금 포드와 함께 미국의 배터리 합작사를 만드는데, 이것이 결국 성공할 것이냐 성공하지 않을 것이냐, 이것은 향후 지켜봐야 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성공하지 못할 것이라고 보고 있고, 왜냐하면 그것은 미 대선 기간과 겹쳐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이라고 저는 분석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저의 개인적인 뇌피셜이고, 이렇기 때문에 결국은 미국과 중국과의 관계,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되면서 많은 자금의 중국 이탈, 여러 가지 측면으로 볼 때 중국의 영향력은 이전보단 낮아질 것이다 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 IMF도 결국 성장률은 올해는 높을 수 있지만 이 이후로는 계속 낮아질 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상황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우리 같이 지켜보도록 하고, 세계 경제의 중심 미국이 어떤 방식으로 계속적으로 중국을 압박하고 중국 편으로 중국이 결국 미국의 손을 들고 지금 생산국가로서만 이렇게 전락을 하는 건지 한번 같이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 했고요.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